화려한 조명 아래 누구보다 강렬한 존재감을 뽐냈던 미스터트롯 삼 위 신성 천록담이 마침내 침묵을 깨고 대중 앞에 다시 선다. 그러나 이번 컴백은 단순한 무대 복귀가 아니다. 계약금만 무려 오십억 원, 이름만 들어도 숨이 턱 막히는 액수가 투입된 대형 프로젝트가 그의 이름 아래 펼쳐진다. 음악계 전체가 술렁일 수밖에 없는 이유다. 이번 앨범은 규모부터 남다르다. 제작진은 물론 국내 최정상급 프로듀서들이 총출동했고 천록담 자신이 모든 곡의 작사 작곡에 참여하며 그 어느 때보다 진정성을 담아냈다. 음반 한 장이 아닌 하나의 세계관, 하나의 이야기로 구성된 이번 프로젝트는 팬들에게 단순한 음악 이상의 감동을 선사할 예정이다. 이미 사전 티저 영상 하나로 온라인 커뮤니티는 뜨거운 반응을 보이고 있으며 국내 주요 음원 차트에서는 아직 발표되지 않은 곡이 실시간 검색어에 오르는 기현상까지 벌어지고 있다. 마치 모두가 이 순간을 기다려왔다는 듯이 천록담, 그 이름 하나로 움직이는 사람들, 그를 둘러싼 관심, 그리고 그가 세상에 던질 새로운 목소리, 이 모든 것이 모여 지금 트로트의 판도를 뒤흔들 준비를 마쳤다. 기대 이상의 충격과 감동, 이제 곧 시작된다. 그의 이름 앞에 붙은 어마어마한 숫자는 단순한 화제거리 그 이상이었다. 소속사와의 전속 계약금이 공개된 순간 음악계는 물론 일반 대중까지 충격에 휩싸였고 수많은 기사와 토론이 쏟아졌다. 누군가는 지나친 과대평가 라며 고개를 갸우뚱했지만 다른 이들은 그만한 무게를 지닌 목소리 라며 열렬히 환호했다. 하지만 정작 당사자인 천록담은 요란한 외풍에 흔들리지 않았다. 그는 말보다 음악으로 증명하겠다는 단단한 신념을 가슴에 품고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었다. 화려한 외형 뒤에 숨겨진 그의 진짜 무기는 바로 진심이었고 이번 앨범은 그 진심이 응축된 결정체다. 전곡의 작사와 작곡을 도맡으며 단순한 보컬리스트가 아닌 아티스트 천록담으로 거듭난 그는 감정의 결을 세밀하게 직조한 음악으로 대중의 마음을 두드린다. 타이틀곡 그대 그립다는 발매 전부터 에스엔에스와 팬 커뮤니티에서 뜨거운 화제를 모으며 음원 공개 당일을 기다리는 팬들의 기대감을 최고조로 끌어올렸다. 그는 앨범 발매 기자간담회에서 이렇게 말했다. 이번 앨범은 제 인생의 이야기이자 팬들에게 드리는 진심입니다. 그의 눈빛은 흔들림 없이 단단했고 목소리엔 설렘과 책임감이 동시에 묻어났다. 이 앨범은 단지 복귀가 아니라 트로트의 한 페이지를 다시 쓰겠다는 천록담의 선언이자 도전이었다. 그리고 지금 우리는 그 선언의 시작점을 마주하고 있다. 조항조, 그가 손편지를 단순한 화제거리를 넘어 그 한 장의 편지는 이번 컴백의 진짜 주인공이었다. 수십 년간 대한민국 트로트의 정수를 지켜온 거장 조항조가 떠오르는 신예 천록담에게 전한 손편지 한 통이 공개되자 에스엔에스는 물론 음악계 전반에 파장이 일었다. 따뜻한 필체로 눌러쓴 진심은 팬들의 마음을 흔들었고 선배와 후배 사이의 묵직한 감동을 만들어냈다. 록담아, 음악은 결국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것. 너의 목소리는 그 힘이 있다. 꺾이지 말고 앞으로 나아가라. 조항조. 이건 단순한 격려를 넘어 마치 음악이라는 유산을 다음 세대에 넘겨주는 선언처럼 보였다. 조항조가 걸어온 길과 천록담이 걸어갈 길이 잠시 교차하는 그 순간, 우리는 트로트의 과거와 미래가 맞닿는 진기한 장면을 목격한 것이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천록담이라는 이름이 단단히 자리 잡고 있었다. 트로트 판도 바뀐다? 단순한 수사처럼 들릴지 모르지만 지금 이 순간 무대 위에 선 천록담은 그 질문에 실질적인 해답을 던지고 있다. 그의 컴백은 단지 한 가수의 귀환이 아니다. 그것은 새로운 흐름의 시작이며 오래된 전통에 신선한 숨을 불어넣는 변화의 신호탄이다. 자작곡 중심의 앨범 구성, 과감한 대형 자본의 투자, 그리고 세대를 아우르는 감성까지 모든 것이 이전과는 다른 궤도를 향하고 있다. 음악계 관계자들의 평가는 분명하다. 이번 프로젝트가 성공적으로 안착한다면 트로트는 더 이상 향수에 젖은 복고가 아니라 새롭게 각색된 리부트로 진화할 것이다. 과거를 단순히 모방하는 것이 아닌 그 위에 새로운 감각을 입혀 재창조하는 시대가 열린다는 것이다. 에스엔에스는 연일 천록담 이름으로 가득 차 있고 그의 음악은 플레이리스트 최상단에 자리 잡기 시작했다. 계약금이 아깝지 않다. 진짜 감동적인 목소리. 조항조 선생님의 손편지에서 울컥했어요. 트로트가 이렇게 세련될 수 있다니. 대박 예감. 단순한 팬심이 아니다. 이는 변화를 알아보고 그 변화에 공감하는 대중의 목소리다. 지금 트로트는 커다란 전환점에 서 있다. 그리고 그 물결의 한복판, 바로 그 중심에 천록담이 존재한다. 이번 프로젝트를 외면한다면 단순히 한 명의 아티스트를 놓치는 것이 아니라 트로트의 다음 세대 흐름에서 당신이 뒤처질지도 모른다. 이제는 선택의 문제가 아니다. 당신의 플레이리스트에 천록담은 반드시 있어야 한다. 대한민국 대중음악의 오랜 뿌리 중 하나인 트로트는 그동안 복고라는 이미지로 굳어져 있었다. 부모 세대 혹은 조부모 세대의 음악이라는 고정관념은 오랫동안 젊은 세대의 관심을 가로막아왔다. 그러나 시대는 변하고 있고 그 변화의 흐름 속에 천록담이라는 이름이 점점 더 선명하게 떠오르고 있다. 천록담의 컴백은 단순한 개인 활동 재개의 의미를 넘어선다. 그가 선보인 새 앨범은 전통 트로트의 뿌리를 존중하면서도 현대적인 감성으로 과감하게 재해석된 작품이다. 특히 모든 수록곡이 자작곡이라는 점은 음악적인 진정성과 차별성을 동시에 보여준다. 이는 단순한 가창력만으로는 승부를 보기 어려운 현재 음악 시장에서 천록담이 어떤 방향으로 자신의 음악을 이끌어가고자 하는지 그 철학을 보여주는 결정적인 지점이기도 하다. 업계 역시 그의 등장을 예의주시하고 있다. 한 음악 관계자는 트로트 시장은 여전히 거대한 팬층을 기반으로 하고 있지만 콘텐츠 소비 방식이 빠르게 변화하고 있다. 며 천록담과 같은 젊은 아티스트의 진입은 이 장르에 신선한 활력을 불어넣는 계기가 될 수 있다. 고 분석했다. 특히 이번 앨범에는 대형 기획사와 투자자들이 대거 참여하면서 트로트가 더 이상 중장년층만의 음악이 아님을 시장 자체가 증명하고 있는 셈이다. 또한 천록담의 행보가 특별히 주목받는 이유 중 하나는 세대 간의 화합을 자연스럽게 이끌어낸다는 점이다. 그의 음악은 트로트를 처음 접하는 이십에서 삼십 대 청춘들에게도 신선하게 다가가며 동시에 기존 팬층에게는 정통의 감성을 잃지 않은 믿고 듣는 음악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그 중심에는 조항조라는 거장의 응원도 빼놓을 수 없다. 조항조가 직접 쓴 손편지는 그 자체로 하나의 문화적 상징이 되었다. 단순한 격려를 넘어 트로트 계보의 계승과 전환을 상징하는 하나의 장면으로 기록되기에 충분하다. 에스엔에스 상 반응 또한 놀라울 정도로 뜨겁다. 트로트가 이렇게 세련될 수 있다니 라는 반응부터 록담의 목소리는 진짜 감정을 울린다 는 팬들의 고백까지 단순한 바이럴을 넘어서 진심 어린 감동이 퍼지고 있는 상황이다. 음악 방송, 유튜브, 숏폼 콘텐츠 플랫폼을 통해 젊은 세대에게도 접근하고 있는 그의 전략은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를 열기 위한 철저한 준비의 결과다. 특히 이번 프로젝트는 시류에 편승한 일회성 이벤트가 아니라 장기적인 음악 커리어의 방향을 제시하는 출발점이라는 점에서 더욱 큰 의미를 지닌다. 천록담은 현재 서울과 주요 지역을 돌며 미니 쇼케이스와 팬미팅을 병행하고 있으며 이 과정에서 다양한 세대의 팬들과 소통하고 있다. 그의 에스엔에스 계정에는 엄마랑 같이 들었는데 우리 둘 다 팬 됐어요. 트로트 처음 듣는데 이렇게 좋을 줄 몰랐어요. 라는 댓글들이 넘쳐난다. 음악을 통해 세대를 잇고 감정을 나누는 진정한 의미의 대중가요가 무엇인지를 그는 스스로 증명하고 있는 셈이다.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 주목되는 이유도 여기에 있다. 그의 성공 여부는 단지 한 명의 아티스트만의 문제가 아니다. 트로트 전체 장르의 이미지, 음악 산업 내 포지셔닝, 그리고 젊은 세대와 중장년 세대 간의 정서적 간극을 좁힐 수 있는 가능성, 그 모든 것들이 이번 컴백에 담겨 있다. 그의 음악에는 과거 트로트의 정서와 함께 현대적 감각이 공존한다. 자작곡을 통해 진심을 담았고 젊은 감성에 맞춘 사운드로 대중의 귀를 사로잡았다. 조항조와 같은 대선배의 지지를 등에 업고 동시에 새로운 세대의 환호를 받는 아티스트, 그것이 바로 지금의 천록담이다. 이번 프로젝트의 성공 여부는 단지 한 가수의 커리어에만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그것은 앞으로 트로트 신, 신, 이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를 결정짓는 하나의 이정표가 될 것이다.
그리고 이 흐름을 먼저 포착한 사람들은 이 장르의 새로운 물결을 가장 먼저 즐기는 이들로 기억될 것이다. 음악은 시대의 감성을 비추는 거울이다. 천록담의 음악이 그 거울 속에 무엇을 담아낼 수 있을지, 그리고 그 거울 앞에 선 우리가 어떤 표정을 지을지, 그것은 오롯이 이 지금 의 선택에 달려있다. 트로트는 지금 거대한 변곡점 위에 서 있다. 그 끝에는 퇴색된 과거가 아닌 되살아난 전통과 새롭게 쓰일 미래가 기다리고 있다. 그리고 그 미래의 첫 페이지에는 천록담이라는 이름이 분명히 새겨질 것이다.